안동에서 전해드립니다. 반도체용 특수가스를 생산하는 SK머티리얼즈가 영주 지역 공장 증설에 칠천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애초 약속했던 투자 금액보다 이천억 원이 더 늘어난 것인데, 대규모 투자가 순조롭게 진행되려면 터 확보가 선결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반도체용 전구체와 식각가스를 생산하는 SK머티리얼즈, 연매출 팔천억 원 규모로 영주 지역 핵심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영주 지역에 칠천억 원을 신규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약속한 오천억 원보다 이천억 원이 더 증액된 것으로 고순도 불산액과 브롬화수소 생산 등 사업 영역을 대거 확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영주시에 추가로 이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전체 투자 규모는 총 칠천억 원으로 고용 유발 효과는 사백여 명가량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신규 공장의 경우 터매입과 인허가 절차 등을 거쳐 오는 이천이십사 년 착공해 이천이십칠 년 증설을 마무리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번 대규모 투자 결정은 영주시와 지역 정치권이 투자유치위원회를 구성해 SK 측과 꾸준히 협의를 진행했고 최근 투자 확답을 받아내면서 공개됐습니다.
투자 확대 결정은 영주를 위해서도 에스케이를 위해서도 아주 잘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주시가 첨단 소재 산업의 중심지가 되도록.
투자가 원활히 진행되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신규 공장 건립에는 십삼만 제곱미터 이상의 터가 필요해 부지 확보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또 가스 누출 사고 원천 차단 등 시민 불안감을 해소할 대책도 필요해 보입니다. 영주시와 지역 정치권은 앞으로 부지 매입과 인허가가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종영입니다.
경상북도가 올해 농식품 유통 분야에 이천사백억 원을 투자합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경북형 공공배달앱 먹깨비와 농특산물 쇼핑몰 사이소의 활성화, 초중고교 무상급식 지원, 친환경 농산물 소비 촉진 등입니다. 또 신선 농산물 수출 단지 조성과 해외 박람회 참여 지원을 통해 농산물 수출을 늘리고 과수통합 브랜드 데일리 참여 조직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농촌 외국인 근로자 기숙사 건립 지원 사업에 영양군이 선정됐습니다. 영양군은 이에 따라 내년까지 국비 등 이십사억 원을 들여 외국인 근로자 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지상 이 층 규모의 기숙사를 건립합니다. 기숙사가 건립되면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농가의 숙식 제공 부담을 덜고 농촌 인력 공급도 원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안동이었습니다.